최고의 축복된 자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세 절기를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절기가 유월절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절기는 맥추절이요. 세 번째 절기가 오늘 우리가 지키려, 지키고자 하는 수장절. 예, 오늘날 우리는 추수감사 주일이라고 이야기하죠. 아, 유월절을 지키라 하신 이유는 애굽에 종살이하던 때에 어린 양 피 바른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돼서 구원받게 됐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케 하시기 위해서 유월절을 지키라 하신 것이죠. 그리고 맥추절을 지키라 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가면 다 죽을 것이라고 누구든지 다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상됩니다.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그냥 대책 없이 나가는데 거기서 살 길이 있겠습니까? 먹을 것이 있습니까? 입을 것이 있습니까? 거주할 곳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가라 하셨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따라 광야길로 나갔어요. 죽어야 맞는데 죽질 않았습니다. 홍해를 만났을 때 홍해가 갈라졌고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도 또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사십 년을 광야 생활을 했는데 죽지 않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곡식을 파종을 해서 곡식을 거두어서 첫 열매를 거두어 먹게 된 것이 바로 맥추절입니다. 보리와 밀을 추수해서 거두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린 절기가 맥추절기죠. 그 맥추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신 교훈이 무엇입니까? 아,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떠한 환경 조건에서도 결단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놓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게 하셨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수장절은 무엇입니까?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름에는 이 첫 곡식 보리와 밀을 거두어서 맥추절기를 지켰는데 이제 한 해 결실기 가을이 되어서 오곡백과를 다 거두어서 그 거두은 곡식과 열매를 창고에 저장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수장 절기를 창고에 모든 알곡을 거두어서 저장하는 절기를 하나님께서 기-, 지키라 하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곡간은 천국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알곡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다가 마침내 우리를 영원한 천국 창고에, 영원한 천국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들여보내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드리는 절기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절기를 지키라고 하시는 이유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절기를 지키라 하십니까? 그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라고 지키는, 이 절기를 지키라는 것이죠. 그럼 왜 우리에게 감사를 말씀하십니까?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지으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게 돈 드는 일도 아니잖아요, 감사하는 거는. 그런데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대요. 야, 이런 참 횡재가 어디 있습니까? 아유, 감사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돈도 안 드는데 왜 감사를 못하고 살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은 감사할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감사를 회복해야 되겠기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사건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그것을 지키게 하셔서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짐승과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할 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며 사는 것은 사람의 근본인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감사할 존재로 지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마지막 때가 되면은 사람들이 완악해집니다. 마음이 완악해져서 감사할 줄 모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것을 알라 하면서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는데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는 것이 말세의 징조인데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사실은 감사가 점점 실종되는 시대, 마지막 말세 시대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까지 감사를 놓치면 안 되겠죠.
만약에 감사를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시대에 감사가 사라지면은 시대의 재앙이 임하는 것입니다. 개인에게 감사가 사라지면은요, 우리 개인의 인생이 불행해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배은망덕한 사람을 좋아하겠습니까? 은혜를 등지고 은혜를 배반하고 그 사람이 내게 베푸신 그 덕을 잊어버리고 그런 사람, 배은망덕한 사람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배은망덕의 특징이 뭡니까? 감사 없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우리에게 베푼 호의, 덕을 기억하면 감사할 수 있는데 감사하지 않는다는 건 그걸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을 보고 우리가 배은망덕한 자다. 그러면서 사람으로서 할, 할 수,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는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배은망덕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와 같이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의 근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감사절을 지키라는 거예요. 왜? 그 감사절기를 통해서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확인하고 그러면 우리가 감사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주일을 지키라는 이유는 풍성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면은 우리의 눈이 달라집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시기 위해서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오는 것뿐이지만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감사 생활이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장로님이 큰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은 잘 될 때도 있지만 좀 어려울 때도 있거든요. 사실 좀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데 요 경제 문제만 해결되면은 더 큰 그런 아, 축복이 보이는데 요때가 어렵단 말이에요. 잠깐 어려운 시기를 만나서 아, 그동안에 자기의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가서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래도 이 사람은 내게 또 도움을 많이 받고 그랬으니까 내 어려울 때 사정을 이야기하면 좀 도와주지 않겠나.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얘기했는데요. 자기 생각이랑 다릅니다. 하, 죄송합니다 하면서요. 말은 아주 죄송하게 이야기하는데 내용은 도와줄 수 없다는 거예요. 몇 사람 자기 생각에는 이 사람들은 꼭 나를 도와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요청을 했는데 아무도, 이상하죠. 아무도 도와주질 않는 거예요. 처음에는 인간적인 배신감에 이 장로님이 너무 괴로웠답니다. 그래서 기도원에 올라간 거예요.
사실은 이 도움을 받지 못해서 그 하던 사업도 결국은 그냥 문을 닫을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기도원에 가서 처음에는요, 막 너무너무 막 억울하고, 그리고 그 배신감에 기도하는 중에 아, 막 한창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마음을 감동시키신 거예요. 그러면서 너는 지금까지 나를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고 사업했냐. 아직 가만히 보니까요, 자기가 사람 중심으로 어, 맨날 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사업 잘 된다고 말은 했지만은 막상 문제 생기니까 사람 찾아가고, 자기 마음에 아, 이 사람은 나를 도와주겠지, 이 사람은 나를 도와주겠지, 전부 사람 중심으로 자기가 해왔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거기서요, 하나님께서 회개시키, 자기를 회개시켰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야, 나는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잘 믿고 나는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줄 알았지만은 문제를 만나보니까 내가 완전 사람 중심이었구나. 완전 인본주의자였구나. 그 사람들 원망하던 마음이 싹 사라지고요. 자기 자신이 잘못됐다는 걸 깨닫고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하자. 그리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중요한 사업 아이템을 주시더래요. 아, 이거를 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겠다. 그래서 시작해가지고 처음 사업보다 더 큰 사업을 이루어가지고 자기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국민일보에 그런 개인 간증들을 하는 것을 그 역경의 열매, 이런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응답받은 그런 간증들을 국민일보에 쭉 연재해서 나왔었거든요. 그게 책으로도 이렇게 엮여져서 팔리는데 거기에서는 장로님의 간증을 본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아, 참 자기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하다고, 나에게 이게 사업이 만약에 내가 이게 무너지지 않고 그냥 이대로 먹고, 먹고 살만하고 잘 되니까 그 사업이 계속됐으면은 나는 내가 그냥 하나님 잘 믿는 줄 알고 끝까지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불법을 행한 자여 내게서 떠나가라 이런 소리 들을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가지고 이 문제를 주셔가지고 나를 보게 하시고 나를 깨닫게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감사가 회복되어지니까 눈이 달라져가지고 눈이 달라지니까 그때부터 사업에 대한 태도 이런 게 다 달라져가지고 그렇게 응답받은 간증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면은요, 우리의 눈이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게 새롭게 보여지고 달라지게 보여요. 또 작은 일에 감사하면은 우리 마음이 풍성해집니다.
제가 언젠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엘리베리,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려고 이렇게 타는데, 아, 저쪽에서 어떤 분이 탁 입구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기다려줬어요. 문을 안 닫고. 이렇게 봤지만 못 본 척하고 탁 문 닫고 올라가면은 <laughs> 이제 다시 뭐 올라가서 내려올 또 해야 되는데, 내가 조금만 기다리면 한 사, 오 초만 기다리면 저분이 나랑 같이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해서 해줬거든요. 아, 기다려줬으면은 이렇게 들어오면서 말 한마디라도, 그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 다 기다리고 있는데요. 더 타더니 그냥 뭐 뒤에 더 가서 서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아, 뭐 어쨌든 기다렸으니까 어쩔 수 없이 문 닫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내리는데도 아무 얘기도 안 해요. 그리고 제가 갑자기 마음이 쪼그라드는 거 있죠. 아, 내가 뭐 비서인가? <laughs> 아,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도 사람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아, 고맙습니다. 한마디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안 하니까, 아, 나한테까지도 기분이, 내가 더 기분이 안 좋아져요. 아, 근데 꼬마라도요, 그렇게 조금이라도 기다려주는데 들어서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요, 아, 뭐, 뭐 이거 뭐, 이게 무슨 큰일이라고. 예. 이 작은 일에 이렇게 감사할 줄 알면요, 마음이 확 커진다니까요. 그리고 걔를 이렇게 쳐다보면요, 굉장히 아주 똘똘해 보이고 <laughs> 아주 굉장히 아주 정감이 가고 그럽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요, 인사로 하나, 인사를 통해서 감사하다고 하나 한마디가, 오죽하면은 그 불신자들도 우리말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는 얘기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감사하다는 한마디 표현이 그 마음을 풍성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일, 사소한 일, 우리가 늘 그냥 당연히 여겼던 것들을 한번 감사로 바꿔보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공기를 주셔서 우리를 이렇게 호흡하고 살 수 있게 하신 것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감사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풍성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회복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잠언서 삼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너의 재물과 네 소산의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감사하라는 얘기예요. 감사하면 하나님이 풍성케 하시겠다. 우리 삶을 풍성케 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감사절을 지키라. 감사절을 지키라는 얘기는 감사를 회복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절을 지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받은 은혜를 너무나도 쉽게 잊고 사는 연약한 존재임을 부정할 수가 없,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세요. 저를 보더라도 제가 처음 복음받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날, 그 감격이 얼마나 아, 놀라웠습니까? 천하를 다 얻은 것 같은 그 감격이 지금은 어떤가 보면은 다 냉랭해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도 구원받은 그 은혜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항상 구원의 은혜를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자꾸만 우리가 잊어버려요. 우리가 머리가 나빠서 잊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사단의 최고의 무기가 우리로 기억해야 될 것을 잊게 하는 것이거든요. 자꾸만 우리가 사단에게 속는 거죠. 속으면 안 됩니다. 감사를 안 한다는 것은 사실은요, 사단에게 속은 거예요. 우리가 받은 분명히 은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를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삶을 메마르게 하는 게 사단의 공격이거든요. 황폐하게 만들고 결국은 무너지게 만드는 거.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단에 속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절기를 제정하셔서 매년 지키라고 하신 거예요. 왜? 매년 자꾸만 우리가 잊어버리니까 <laughs> 잊지 말고 기억하고 다시 회복해서 새로 시작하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멸망의 자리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려고 유월절을 제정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지키라, 감사하며 살도록 유월절을 지키라 하신 것이고, 지금도 성령으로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며 반드시 우리의 삶에 응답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복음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의 빛이 비추어지게 하실 것이라는, 그리고 영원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하게 하시려고 맥추절기와 수장절기를 말씀하시며 매년 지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 회복할 수 있도록 절기를 지키는 의미를 바르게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감사절기 어떻게 지켜야 되겠습니까? 마음으로부터 중심에 진정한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그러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랬습니다. 마음으로 감사하라는 것이죠. 왜 우리가 마음 중심으로부터 감사해야 됩니까? 마음에 없는 감사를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인 우리도 마음에 없이 감사하면은 기분이 안 좋은데 당연히 하나님이 마음에도 없는 거 그냥 어쩔 수 없어서 형식으로 그렇게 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보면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음은 없는데 입술로만 하는 그것을 주님이 한탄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보실 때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하시면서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노라, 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감사절기를 지킬 때 마음 중심으로부터 감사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의 감사를 입술로 고백하여 감사해야 됩니다. 마음으로는 감사하지만 입술로 고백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여러분 참된 감사가 아닙니다. 마음의 중, 마음 중심의 감사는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요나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요, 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습니다. 입술로 감사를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물고기, 물고기에게 명하셔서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도 사람이 마음으로 미어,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습니다. 결국 열매 맺는 것은 시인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지만은 그 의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길은 그 마음의 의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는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예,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것이 입술의 열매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으로 감사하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송축하더라도 입술로 고백하여 찬양하는 것이 열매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중심, 마음 중심의 진정한 감사를 드림으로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중심을 담은 예물을 준비하여 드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우리에게 마음의 중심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마음, 우리 마음의 중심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길이 뭐냐? 우리의 귀중한 보물이, 그렇죠? 그 아, 있는 곳에 우리 마음이 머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 머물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께 머무는 그 증거가 바로 우리의 귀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감사는 나의 가장 가치 있는 보물을 주님께 아낌없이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사 절에 보니까 한 가난한 과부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과부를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가난한 중에 자기의 모든 것을 드렸다. 자기의 모든 것이, 그러니까 자기의 최고의 보물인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얘기는 그 마음이 하나님께 있었다는 것을 이 칭찬하신 것입니다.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감사한 것임을 말씀하신 것이죠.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로 구 절에 보면 어떤 여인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아낌없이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걸 보고 주변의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 왜 이 향유를 허비하느냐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 가만둬라 하시면서 그 여자가 한 일이 잘한 일이다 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우리가 주님과 그 나라를 위하여서 드리는 모든 헌신은 절대로 낭비나 헛된 지출이 아닙니다. 주님께 귀한 것을 드렸더니 옆에 사람들이 그거 왜 낭비하냐 이러면서요. 그거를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줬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았을 텐데, 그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나는 너희와 계속 있지 않겠지만은 어려운 사람들은 너희에 항상 있다, 주변에. 이 여인은 지금 나의 이 죽음을 준비한 게 한 것이다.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이렇게 우리가 주님께 나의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드리는 그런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감사주일을 바르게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우리가 오늘은 십칠 절까지 말씀을 읽었지만 출애굽기 이십삼 장을 쭉 읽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감사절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바르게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가장 먼저 우리의 대적인 흑암 세력을 꺾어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아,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예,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라, 맥추절을 지키라, 수장절을 지키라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절기를 바르게 지킴으로 감사를 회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대적의 대적이 되시겠고 우리 원수의 원수가 되시겠다. 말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모든 대적 흑암 세력을 완전히 꺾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우리의 일과 업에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 질병을 물리쳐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우리에게 후대의 축복과 장수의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네, 한마디로 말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마땅히 해야 할 감사하는 삶을 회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전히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해 드리는 감사절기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감사를 회복한 주의 종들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지키라 하신 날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고 누리는 날로 기억하고 범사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세계복음화하고 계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하나님이 마음껏 쓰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최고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절기를 지키라 하심은 우리의 본분을 회복시켜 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기쁘시게 하며 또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길로 돌아오게 하시고자 우리를 축복하기 위하여 명하신 줄 믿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삶에 흑암의 세력이 꺾여지게 하시고 우리 일과 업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한 증거가 나타나 그야말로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후대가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생명의 길을 발견하고 생명의 길로 돌아와 구원받는 역사가 이십사 일어나는 최고의 감사절기가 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말씀 언약 굳게 붙잡고 감사 회복하여 이 은혜의 복음을 모든 이들에게 널리 증거하며 전파하기를 소망하며 현장으로 돌아가는 포항임마누엘교회 성도들과 그 가정과 하시는 일, 특별히 자녀 후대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